바보 멍충이지. 답답하니까 두려웠어요. 말문 막힐까봐 동자 두려웠는데 원양을 사다 놓으면 원양이 좋은 기운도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좋다는 거예요. 금색깔하고 빨간색이 잘 맞으니까 금 같은 거 갖고 있으면 좋은데 갖고 있으면 내년엔 기운 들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어, 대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징조 이 탄.
응.
혹시 어떤 좀 징조가 또 있을까요?
대운? 대운 전에 아군이 있습니다. 길몽이 있으면 흉몽이 있듯이 꿈에 닭이 보이면 안 좋습니다.
닭이요?
응, 닭이 보이면 그 집안은 우환이 들어옵니다. 아무리 내가 큰 집을 사놓고 해도 어, 닭이 보이잖아? 그러면 닭이 하늘을 쳐다본다든가 아니면 닭이 그 꼬끼오 하면서 울어, 운다든가 그러면 그 집은 우환이 하고 그거를 사기를 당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닭 꿈은 꾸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대운이 들어올 때 징조는 말 그대로 뭐든지 술술술술 잘 풀릴 때는 어, 많이 의심들 해봐야지. 근데 어, 보통 대운이 들어오려고 하면 꿈으로 바다가 보인다든가 푸른 바다가 보인다든가 뭐든지 풍성합니다. 배추의 꿈을 꾼다든가 무의 꿈을 꾼다든가 또 아니면 내 조상님이 보인다든가 아니면 소가 보인다든가. 근데 소도 작은 소는 근심을 따를 수 있습니다. 근데 소가 말 그대로 튼실한 소가 저기 멀리 있느냐 아니면 내 집안에 들어와서 그냥 편안하게 여물을 먹고 있느냐 이 따라서 또 다르거든요. 내 집안에 들어와서 여물을 먹고 있으면 말 그대로 물 한 잔만 떠나도 물 한 그릇만 제대로 떠나도 그냥 어 좋은 대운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비방법입니다. 또 이런 대운들이 들어오면 항상 내가 조밥 일러주잖아요.
네.
조밥 같은 거 미리미리 액매기식으로 그냥 강가나 이런 데 던지면 됩니다. 근데 너무 가까운 강가는 사람들 특히나 유원지나 이런 데는 안 됩니다. 어떤 분이 유원지 쪽에 너무 조밥을 던져서 어, 네가 유튜브 찍었냐고 야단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관광지나 유원지는 조밥 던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어, 징조가 있습니다. 꽃 같은 거, 꽃 같은 게 만발하게 꿈으로 일려줘요. 그리고 무언가 자꾸 내가 사고 싶어져. 꽃 같은 거.
그러니까 이제 꿈에서도 이제 풍성한 꽃이 나오고 이제 현실에서도 꽃을 막 사고 싶을 때가 그때가 좀 징조인가요?
어. 응. 어, 그럴 때는 말 그대로 내가 평상시에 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었어.
네.
그런데 꽃을 순간 사고 싶어. 그러면 사다 놓으면은 보통 이 꽃은 음, 나는 싫어해도 사람은 누구나 다 조상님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 조상 중에는 어느 분 한 분이 꽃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었기 때문이래. 그분한테 그냥 선사한다 그러고 그냥 왜 이러지? 그냥 좋으려고 하나 보다. 그렇게 사다 놓으면 제일 좋은 건 꽃이야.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제 꽃을 사고 싶을 때가 있을 거고 사야겠다라는 그런 자기 인위적으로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럼 꽃을 사두는 것도 좋은 건가요? 그러니까
바보 멍충이지. 딸랑딸랑딸랑딸랑. 꽃은 대운은 항상 나를 귀하게 바라고 기다리는 건 아니잖아. 말 그대로 꽃은 내가 순간 대운은 항상 줄 잡아서 있는 게 아니고 삼촌이 항상 바보 멍충이. 응, 답답하니까 두려웠어요. 우리 엄마 조금 긴장하는 게 있어서 말문 막힐까봐 동자 두려웠는데 그게 아니고요.
네,
대운이라는 건 들어오려고 할 때 징조 물어본 거잖아요.
네,
내가 말 그대로 보리쌀을 사고 싶다든가 팥을 사고 싶다든가 이렇게, 아니면 내가 예쁜 그냥 꽃 있는 옷을 사고 싶다든가 아니면 예쁜 신발을 사고 싶다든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 진짜 꽃이 아니라 꽃 그림 이런 것도 포함이 되는 거겠네요.
꽃그림도 꽃이니까 꽃그림도 포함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 사놓고 싶으면 말 그대로 사다 놓으면 집안에. 그리고 어떤 사람은 원앙이 사고 싶었대요. 짝도 있는데 원앙이 사고 싶어서 그랬는데 남편이 아가 엄청 엄청 이뻐했대요. 어, 그리고 원앙을 사다 놓으면 원앙이 어, 행복한 것도 있지만 또 이 사람들 집안에 좋은 기운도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좋다는 거예요. 내년에는 신축년이 이천이십일 년엔 신축년이잖아요.
네,
신축년이니까 전체적으로는 어떤 사람들이 이제 금색깔하고 빨간색이 잘 맞으니까 꽃이 어, 사고 싶으면 사면 기운이 들을 수 있고요. 또 금 같은 거 갖고 있으면 좋은데 돈 없어라 뭐 없어라 그러니까 이미테이션. 그리고 또 코끼리 있잖아요.
네.
코끼리 같은 거 이렇게 갖고 있으면 내년엔 기운 들어요.
아, 코끼리,
네, 코끼리요.
뭐 열쇠고리라든가, 뭐 그냥 모형이라든가.
네. 열쇠고리보다는 대운이니까요. 어, 열쇠고리, 키링 이런 거보다는 집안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게 좋다는 거예요.
거실이나 이런데 현관을 보고 있게끔 이러고.
아, 현관을 보게끔 해야겠네요.
응, 현관을 보게끔. 그래서 안 좋은 액운을 막고 좋은 기운은 받아들이고, 내년에는 코끼리가 어떻게 보면 좋은 결과를 많이 가져올 거예요. 간단이다.
감사합니다.
네. 딸랑딸랑 딸랑 딸랑 딸랑.